혹시 영화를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그 송강호 나오는 영조, 조선왕 영조 영화에 보시면 그 영조 왕이 신하들이랑 이제 뭐 여담을 나눈다든가 정사를 나누고 난 다음에 듣기 싫은 얘기를 들었어.
네네. 음,
그리고 보기 싫은 꼴을 봤어.
음, 음,
그러면은 들어오기 전에 꼭 항상 귀나 눈, 입을 맑은 물로 헹구거든요.
음,
그와 같이 했던 이유는 깨끗한 물만큼 우리 몸의 부정을 걷어내기 제일 최적인 건 없다는 거거든요.
음. 아,
네, 안녕하세요. 나라대신궁 명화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이제 사람이 참 그런 때가 있잖아요.
음,
이제 어느 순간부터 일이 꼬이고 될 일이 안 되고 이제 이런 때가 있는데 원인이 무엇이며 이걸 어떻게 하면 해결을 할 수 있을까 이런 조언을 좀 얻고 싶어요.
네. 내가 참 열심히 살아요.
음,
열심히 사는데도 뭐 될 것 같으면서도 안 되고, 이거는 다 됐는데 엎어지고 <laughs> 이런 경우가 있으신 분들이 종종 있으시더라고요.
음, 음, 맞아.
제 개인적인 견해로 볼 때는 이런 상황에서는 이제 나에게 안 좋은 기운이 들어오지 않았나. 똑같은 상황에서 똑같이 내가 무엇을 했는데 결론은 100% 날 것을 확신을 하지만 그게 안 되고 엎어질 때는 기운 자체가 별로 안 좋은 거거든요.
음, 음, 음.
그걸 우리는 무속교에서는 부정이라고 해요.
아, 부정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저희 개인적인 행사를 해도 선생님이랑 행사를 해도 부정을 안 걷고 시작하는 죄는 없어요.
음,
예, 항상 처음에 부정을 다 걷고 시작하는데 그 이유는 거기 참석하시는 분들이 여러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쵸.
각 지역 곳곳에서 오셨던 분들이 있잖아요.
음,
그래서 거기에서 어디에서 따라 들었는 부정이 있을지 모르니까 저희가 걷고 시작을 하는 건데, 여러분들도 개인적으로 생활을 하다 보면 회사나 밖에 나가서 누구를 만나든지 뭐 카페든 마트든 시장이든 어디든 사람이 있는 곳을 가면 부정이라는 게 나에게 따라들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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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부정이 따라 들었다고 해서 내가 매번 뭘 어떻게 할 순 없잖아요. 뭐 굿을 한다든가 뭐 어떤 행위를 해서 쳐낸다든가 일반인들은 사실 그게 어렵거든요.
맞아요. 음, 그쵸.
그래서 너무 예민하게 생각은 안 하셔도 되는데 일단 뭐 제가 정리를 해드리자면 모든 일반인들은 부정이 없으신 분은 사실 없어요.
음, 음, 음,
다 가지고 계시지만 이게 많이 많이 쌓이다 보면 처음에는 작은 일이 뻐그러지고 힘들었었겠지만 크게 쌓이다 보면 이게 크게 넘어질 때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그냥 간단하게 실생활에서 그냥 내가 습관적으로만 해주셔도 이 정도 부정 거둘 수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제가 오늘 일러드리려고 해요.
음, 어,
참 쉬워요. 우리가 밖에 나갈 때 외출복 입고 나가잖아요.
음,
집에 들어오면 외출복을 벗으시면 돼요.
음,
왜냐면 밖에 나갔을 때 거기서 이제 돌아다니시다가, 그러니까 눈으로 볼 수도 있고 그 부정을 이제 몸에 묻을 수도 있고 손으로 만질 수도 있고 귀로 들을 수도 있다고 하거든요.
네네. 음,
그 모든 부정을 이제 집에 와서는 그냥 외출복 갈아입는 거 첫 번째.
음,
그리고 두 번째는 간단하게 이제 바로 다 샤워를 하시면 좋겠지만 그게 어려우시면 손을 씻는다든가 아니면은 세수 세안 정도를 하신다든가.
음, 음, 음,
혹시 영화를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그 송강호 나오는 영조, 조선왕 영조 영화에 보시면 그 영조 왕이 신하들이랑 이제 뭐 여담을 나눈다든가 정사를 나누고 난 다음에 듣기 싫은 얘기를 들었어.
네네. 음, 음, 음,
그리고 보기 싫은 꼴을 봤어. 그러면은 들어오기 전에 꼭 항상 귀나 눈, 입을 맑은 물로 헹구거든요.
음,
그와 같이 했던 이유는 깨끗한 물만큼 우리 몸의 부정을 걷어내기 제일 최적인 건 없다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우리도 집에 오면 진짜 깨끗하고 맑은 물로만 이제 씻어내셔도 어느 정도 부정은 내가 생활하면서 나타난 거는 걷어낼 수 있다고 합니다.
어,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또 하나 그냥 꿀팁을 또 드리자면 우리가 사실 살면서 내가 가고 싶은 자리만 가는 건 아니잖아요.
네네. 그쵸.
가기 싫은 자리도 있어.
맞아.
모임도 그렇고 회식도 그렇고 경조사 중에서도 이제 조사, 상가집은 사실 좀 안 가고 싶지만 어쩔 수 없이 가야 되잖아요.
음, 맞아요.
그러실 때는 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우리가 신고 가는 신발 바닥에다가 나갈 출을 쓰고 다녀오셔도 되고요.
음,
아니면 제가 종이를 준비했는데 그 신발 안쪽에다가 나갈 출자를 빨간색으로 적으셔서 신발 바닥에다가 까세요.
음, 음,
네, 신발 신고 가세요.
바닥에다가요.
이렇게. 발이고 신발이에요.
어,
신고 다녀오시고 반드시 집에 들어오기 전에 이 종이는 버리시고 오셔야 돼요. 밖에다가.
음,
양쪽에 다 까시면 되세요. 이 팁은 내가 정말 너무너무 싫은데 억지로 그냥 그러니까 가다시피 하는 장소에 갔을 때 그럴 때는 꼭 나쁜 게 더 많이 묻거든요.
음,
내 기분에 따라서 그게 따라드는 거라서.
음, 맞아.
그러니까 그때 이용해 보시면 또 좋은 팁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음,
사실 부정이란 게 눈에 보이는 게 아니에요.
음,
그렇다고 해서 이거를 쌓아두시면 절대 안 되시거든요.
음,
진짜 호미로 막을 일을 가래로 막을 일이 생길 수도 있어요.
음.
그러시니까 영상 꼭 참고하시고 그냥 습관처럼 여러분들도 거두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